내 이놈 땡 하고 어, 회초리로 종아리를 좀 때려주고 싶은 어, 이분은 지금 육십구 세신데요. 어, 이분은 조금 그냥 저만의 어떤 야단을 치고 싶은 생각이 불끈 드네요. 내 이놈 땡 하고 어, 회초리로 종아리를 좀 때려주고 싶은 어, 갑작스러운 그런 생각이 드는데 발상도 듣고, 이분 자체는 성격이 무척이나 가랑잎에 불붙기처럼 무척이나 급하신 성격에서 이분도 보니까는 삼형살이라는 게 깔려있고, 또 옛날에 백호살이라면은 하얀 호랑이가 사람을 잡아가는 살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그게 바뀌어서 자기가 하얀 호랑이가 된 거예요. 하얀 호랑이가 돼서 자기가 사람을 잡아가는 거예요. 어, 이분이. 그리고 이분은 종교적인 일을 하셨어야 됐어요. 어, 뭐 목사님이 된다든지 아니면 스님, 또 저희 같은 무녀, 박수무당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났는데 인간 세계 내려와서 가정도 거느리지 말고 어, 속세를 떠나가지고 만중생을 하면서 기도로서 선을 베풀려고 했는데 그렇게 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살이 보니까 무척이나 좋지 않은 살이 굉장히 너무 많아요. 이분은 정말로. 그래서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러지 마 라고 누군가가 옆에서 자꾸 어, 다독여, 다독여주고 그러지 말라고, 쉽게 말하면 어린 애기 달래듯이 이분을 조금 그렇게 이분의 부모님이나 형제나 뭐 이제 그런 쪽에서도 이분을 이렇게 감싸 안아줬어야 되는데, 어린 시절을 제가 회상을 이렇게 이분을 그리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사랑이란 자체가 없고 어떤 받은 게 없네요. 그래서 인간 자체를 보면 너무나 불쌍하긴 한데 불쌍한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 사주를 벗어나지 못해서 굉장히 사회적으로 이슈가 돼가지고 안 좋은 쪽으로 풀리신 분이에요. 근데 또 늘 항상 다른 사람들은 좋은 살이 뭐 하나만 있어도 어떻게 조금 피해간다고 하는데 정말 비빌 언덕이 없는 그런 분이에요. 이분 자체가. 그래서 아마도 밝은 세상을 보신다 한들 어, 어떤 자기 어떤 마음의 그런 그림들을, 어두운 그림들을 지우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와서 세상에 사회생활을 하면서 아마도 분 산중에 들어간다든지 어, 아니면 종교적인 일을 그런 쪽으로 좀 해서 남은 여생을 살아가지 않을까 싶네요. 본인은 알고 있어요. 하고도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건 알고 있는데, 알고 그래서 모르고 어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분처럼 자기 마음은 십 퍼센트고 남의 마음은 구십 퍼센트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자기 마음이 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어떤 행위 같은 거를 즐긴다고 봐야죠. 즐긴다. 그래서 아까 할머니가 땡! 내 이놈 때려주고 싶은, 회초리를 종아리 때려주고 싶은 사람이에요. 아마도 사회생활에 있어서 앞으로의 이 사람의 진로를 보면 어, 굉장히 찬 기운이 느껴지고 어떤 굉장히 고독한 것을 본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산에 가서 수도생활 한다든지 어떤 종교적인 일 쪽으로 좀 풀려서 가서 남은 그런 여생을 생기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이분 사주를 보니까 제이의 어떤 그런 범죄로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남은 여생을, 사회생활을 어, 굉장히 조금 푸른 들판에 가 있는 어, 그런 데서 야생처럼 그렇게 말년을 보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옛날의 기억에 사로잡혀서 지금도 가슴이 아프고 생각하고 싶지 않은 어머니들도 많고 언니 오빠들도 많은데 어, 제이의 어떤 그런 범죄로 거듭날 것 같진 않습니다.